안녕하세요. 대상포진 치료하는 박재홍입니다. 대상포진은 특징적으로 한쪽에 있는 신경을 따라서 수포와 통증이 생기는 병입니다. 전신적으로 났다면 대상포진 중에 전신 대상포진이 있긴 하지만 만 명 중에 한 명 있을까 말까 한 경우이기 때문에 대부분은 몸의 한쪽 편만 수포와 통증이 생기는 걸 특징적으로 하고, 전신적으로 여기저기 수포가 났고 불편하다면 그건 대상포진보다는 다른 병, 피부병이거나 또는 뭐 수두나 이런 걸 가능성이 있고요. 대상포진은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상포진을 알 수 있는 증상들 참 어렵습니다. 대상포진은 초창기에 바이러스 증상만 있을 때는 수포가 없기 때문에 전문가도 오진하는 경우가 상당수가 있습니다. 대상포진의 특징이 바이러스의 특징인 감기, 몸살 기운 같은 발열, 이런 증상이 선행한 이후에 한 일주일 이내에 수포가 동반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이에 원인 미상의 발열, 두통, 구토가 지속되고, 그 다음에 수포는 없지만 그 부위의 통증이 편측만 주로 흉추에 많이 나타나기 때문에 통증이 삼, 사일 이상 지속될 때 또 추정을 해볼 수가 있고요. 다음에 수포가 나더라도 수포가 등이나 척추 주변에서 시작해서 띠 모양으로 앞쪽 배 쪽까지 진행을 하는지, 또는 얼굴 부위라면 얼굴의 편측, 반쪽, 이마에 많이 나기 때문에 이마 부위에 수포가 나면서 통증이 동반됐는지 이런 걸로 추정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대부분 수두에 의한 항체들이 있기 때문에 대상포진 예방접종을 안 해도 된다는 얘기가 대세였는데, 최근에는 그 항체 자체에 대한 능력이 떨어진다는 얘기들도 있고요. 오십 세 이후에는 급격하게 면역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 떨어진 면역력에 의해서 대상포진이 생긴다면 이전의 항체로 충분히 대처가 불가능하다는 얘기도 많아서 오십 세 이후에 성인 남녀라면 대상포진 예방접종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음, 물론 대상포진 예방접종을 한다고 해서 아예 안 걸리거나 그다음에 아예 문제가 생기질 않는 건 아니고요. 접종하는 환자의 오십 퍼센트에서 대상포진 예방 효과가 있고, 대상포진이 나머지 오십에서 생기더라도 만성화 비율이 육십 퍼센트 이상 감소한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결국 걸리더라도 약하게 걸리고 만성이 되지 않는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대상포진 예방접종은 오십 세 이후라면 하시는 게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십 세 이상의 면역력이 급격하게 떨어지는 원인도 있지만, 음, 요즘 최근에는 이제 대기 환경이라든지 위생상태, 바이러스 질환의 다변화 때문에 오십 세 이하라도 대상포진의 고위험군, 즉 면역력이 약한 질병을 앓고 있거나 그 전에 걸렸던 기왕력이 있거나 또는 다른 질병을 같이 앓고 있어서 면역력이 저하된 이십 세, 삼십 세 또는 사십 세 성인 남녀라도 필요하다면 대상포진 예방접종을 할 수 있다라고 권고사항이 좀 바뀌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 학회에서 결정된 확실한 사항은 오십 세 이상에서 권장한다라고 되어 있지만, 최근에 대상포진 추세가 젊은 성인 남녀에 많이 호발하고 면역력 저하 질환이 빈도가 올라가는 추세이기 때문에 젊은 성인 남녀도 원하시면 가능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부 학자에서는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고요. 면역력이 저하된 성인 남녀거나 또는 다른 병을 갖고 계신 분들 중에서 대상포진 예방접종을 원하시면 충분히 설명드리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아이돌, 연예인들이 대상포진에 걸려서 이슈가 되는 기사들을 많이 본 적이 있는데요. 연예인들이 대상포진에 잘 걸리는 이유, 혹시 뭐 특별한 이유가 있는가요?
이게 아이돌이라서 잘 걸린다는 건 아닐 거고요. 열 명에 세 명에서 네 명의 환자가 평생 한 번은 겪는 병이 대상포진이기 때문에 그 일반인도 열 명에 세네 명은 걸리는 거거든요. 다 이슈가 될 수 있지만 사랑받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관심사가 집중이 되니까, 또 기자들도 그들이 그렇게 힘들었다, 소속사도 아마 스케줄 펑크나고 하는 걸 <laughs> 변명하기 위해서 대상포진 이렇게 심한 병에 걸려서 내가 어쩔 수 없이 스케줄 펑크나니.
어, 많은 관심과 많은 좀 뭐 해주세요 뭐 이런 얘기 뜻으로 할 뭔가 좀 그런 거 아닐까. 자기들 스케줄 빵꾸라든지.
물론 그건 있을 거예요. 다른 사람보다 바쁘면 잠을 못 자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하기 때문에 면역력이 떨어질 빈도가 훨씬 높은 건 사실인데, 또 그들은 젊거든요. 젊기 때문에 기본 갖고 있는 건 분명히 있을 거고, 남들과 똑같은 빈도인데 더 이제 관심이 되는 사람들이라 이슈가 되는 거라서 더 많은 것처럼 느껴지는 것도 있고, 또 하나는 실제로 좀 과로를 많이 하기 때문에 면역력 저하가 와서 다른 사람보다 조금 빈도가 높을 수도 있고요. 제가 봤을 때 뭐 통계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뭐 아이돌이나 특정 직업군에서 더 많이 걸린다는 보고는 아직 없었어요. 그냥 연령의 평균이고 성별도 차이가 그렇게 안 난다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여자한테 더 많이 걸릴 것 같은데 비슷하다고 얘기를 하고 하니까 그건 아마 루머 아닐까 싶습니다.
꼭 연예인들만 대상포진 잘 걸린다는 게 아니라면 관심을 많이 받거나 스트레스가 극심한 분들을 위해서 스트레스 관리법, 면역력 관리법이 있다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솔직히 말하면 의사라는 직업을 그만둬야 되는데요. 아픈 사람만 보다 보니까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것도 사실이고, 그래서 예전에는 저도 이제 술을 너무 많이 하고 그래서 이제 몸이 많이 안 좋아졌던 적이 있는데, 요즘은 웬만하면 술을 안 하고요. 운동을 좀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한 삼, 사 회는 저기 유산소 운동하고 웨이트 트레이닝을 꼭 좀 하려고 하고, 그러니 체중이 많이 좀 증가되고 그러니까 또 허리 통증 이런 것들도 자주 생겨가지고 스쿼트라든지 이런 것도 좀 신경 써서 하고 있어요. 제일 중요한 건 스트레스를 안 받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근데 스트레스 안 받고 살 수가 없기 때문에, 사는 자체가 스트레스이기 때문에 그냥 긍정적으로 잘 될 거야 생각하는 마음가짐이 제일 중요한 것 같고, 그 다음에 잘 먹고 잘 자고 잘 쉬고 운동 꼭 챙기시고, 저기 균형 잡힌 식사하고, 좋다는 음식 뭐 몸에 해만 안 되면 다 드셔도 됩니다. 술, 담배는 멀리 하시는 게 좋고요. 음, 앞에 말씀드린 그런 것들을 잘 지키면서 사시는 게, 또는 이제 문제가 생겼을 때 적극적으로 전문가들의 도움을 받는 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대상포진 후 신경통. 대상포진에 걸리고 나면 이후에 합병증들이 있다고 들었는데요.
대상포진은 온몸의 어느 신경에나 다 올 수 있기 때문에 그 신경이 있는 그 어느 부위에든 치료가 제대로 안 됐을 때 또는 너무 심하게 발병했을 때 만성화가 되고 만성이 된 걸 대상포진 후 신경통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느 부위든 다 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학회에서나 또는 임상가들이 가장 좀 우려하는 부위가 목 위쪽, 즉 경추부와 얼굴 부위에 왔을 때 가장 걱정을 많이 합니다. 얼굴 부위에 오게 되면 뇌신경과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부위에 왔을 때는 척추신경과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후유증이 생기더라도 부분을 최소한으로 만들어주면 일상생활에 크게 지장이 없지만, 얼굴이나 머리 부위 또는 목 부위 왔을 때는 그거는 이제 뇌신경과 연관성들이 좀 있기 때문에 뇌에 안 좋은 영향은 단 일 퍼센트라도 굉장히 큰 후유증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뭐 눈에 오게 되면은 뭐 시력 저하라든지 각막 손상, 그 뭐 통증은 당연한 거고요. 그런 것들을 만들 수 있고, 얼굴에 있는 안면신경 같은 데 오게 되면은 치료가 잘, 더 잘 안 되고 후유증이 더 오래 가고 환자분한테 일상생활에 더 큰 부담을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상포진에 의해서 안면마비 왔을 때는 생각보다 완치율이 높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안 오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왔을 때도 초기 치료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스테로이드 요법이라든지 항바이러스제 정맥으로 쓰는 거라든지 신경 손상도를 최, 최소 시간 안에 돌려놓는 게 제일 중요하고, 안 되더라도 더 진행하는 걸 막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입원 치료를 더 적극적으로 권하는 걸로 실제로 학회에서 권장하고 있습니다. 뭐 저는 저희 와이프 치료하겠습니다. 다른 이유는 아니고 면역력이 좋은 어린 사람일수록 자연 치유가 잘 되는 경향이 많아요. 그리고 심하게 오질 않습니다.
어, 미안하지만 우리 딸내미는 자연치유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피부 감염이나 이 차적인 거 막아주면서 잘 쉬게 해주고 다른 약으로 지금 남는 약으로 치료하면 되고요. 하지만 와이프는 지금 마흔다섯, 여섯이 되기 때문에 고위험군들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리고 면역력도 약하기 때문에 치료제가 있다면 나이가 많은 사람을 먼저 쓰는 게 임상가로서 올바른 선택 아닐까 싶습니다. 만약에 저희 어머니가 들어가셨다면 저희 어머니한테 써야 되겠죠. 그게 맞는 선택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덜 사랑하고 더 사랑하고의 <laughs> 문제가 아니라 그 약이 필요한 사람이 누굴까? 고연령 하고 만성될 확률이 오십 대에서는 오십, 육십 대에서는 육십 퍼센트, 칠십 대에서는 칠십 퍼센트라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이십 대, 십 대는 솔직히 만성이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병원에 오는 친구들도 보면 그냥 투약하거나 피부관리 해주면 대부분 큰 후유증 없이 낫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그 대신 고령층은 얘기가 다르거든요. 약이 하나만 있다면 가장 나이 많으신 분한테 쓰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